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껍데기가
이 타이페이의 3대 야시장 중 하나라고 불리는 라오허제 야시장에 왔는데요. 아니 무슨 절인가? 뭔가 중국 무협영화에 나오는 절같이 생겼다.
이 안이 야시장인 거야? 테두리가 야시장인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연말이라서 그런가? 양말이 아니고 연말.
하는 게 아니 양말이
아, 양말 파네? <laughs> 와, 시작부터 인파가 장난 아닙니다. 곱창 소세지인가? 주문했어요?
한 개. 많이 뿌린 것 같은데?
저기 옆에 가서 먹고 갈까?
아니 그냥 가면서 먹자.
잘 나갈라. 무슨 맛?
껍데기가 바삭하다. 곱창이야?
곱창이가?
고소한데?
치킨인데?
이거 먹어봐. 뜨거우니까 조심해. 껍데기가
닭 껍데기를 구웠나 보다. 맛이 괜찮은데? 너무 잘 먹는다.
괜찮다.
하나로 부족한 거 아니야?
이거 여러 개 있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겉은 닭날개? 이거 안에는 그냥 닭고기인데? 양념 안 바른 지코바. 맛있지? 내가 왠지 촉이 왔다.
와, 뭔가 몰라도 되게 진국같이 보이네요. 벌집 같은 거 뭐지? 뭔가 오이랑 같이 준다. 저걸 잘라가지고. 그냥 먹으면 더 맛있겠다, 안 자르고. 흑돼지구이 먼저 맛보세요. 한글로 흑돼지 적혀있더라. 뜨겁지? 뜨겁지?
근데 뭔가 달다.
어? 좀 아니야?
생각보다 단데?
달다고?
난 좀 더 후추랑 간장 맛이 나면 좋겠다. 달자.
실패다, 실패. 와, 이 연기 때문에 엄청 신선해 보여. 바로바로 갈아주나 보다. 쭈꾸미다, 쭈꾸미.
또 뭐 샀어?
크리스피 도넛이라고 돼 있네?
크로와상 맛이지.
딸기 맛인데 반죽에 딸기 이렇게 들어있.
입에 맞아.
때가 더 맛있네.
민너이?
이스트를 많이 넣었다. 그래, 나쁘진 않은데 너무 기대했다.
종이까지 먹을 뻔했어. 아, 야, 저 볶을 때 뭔가 저런 걸 넣더라, 와인 같은 거.
모닝글로리 괜찮게 볶음인데?
어,
Good. Yeah. My English is not very good. Stop it. <laughs> Okay. Go ahead. Keep going. This. Yeah.
이 장면이 가관이네. 밀크쉐이크.
수박 우유 맛은 그렇게 많이 안 난다. 인위적으로 설탕 같은 거 안 넣은 것 같아서 그거는 괜찮네. 싫어하잖아. 안 달다.
수박 엑기스 맛. 아, 아시겠어요.
That is getting better though. For sure. He's trying it like yeah.
라임 넣어달라고 해야 되나?
조금만.
뭔가 엇박이신데?
나한테 양념 튈 것 같아.
아니, 아까
튀었다.
양념이랑 소스 다 흘리시더라고. 썰 때 박자를 타시거든요. 약간 엇박입니다. 소스 뿌릴 때 다 흘립니다. 집게까지 썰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와, 퍼포먼스. 안 흘린다. <laughs> 오, 블랙페퍼. 이건 무슨 버섯이지? 무슨 맛? 표정이 별론데. <laughs> 그럴 줄 알았어.
네, 기름에 구운 게 아니라 숯불에 구운 냄새.
향이 좋아?
우리도 이거 버섯 구워 먹을 때 겉에 태우듯이 수분 날리고 안에 이렇게 먹잖아. 새로운 맛은 아니.
근데 속이 약간 좀 촉촉하네. 나는 괜찮은데?
아니, 괜찮은데 새로운 맛은 아니라고.
많이 먹어본 맛이야. 근데 이제 버섯이 크니까 고기같이 그렇네.
버섯이 들큰하다. 달다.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네 가지로
샤오롱바오 집에 왔습니다. 시장통에서 지나가다가 이게 그 유명한 샤오롱바오라고 해서 왔는데요. 한국에서 먹던 만두랑은 조금 다른 맛이긴 하네요. 안에 고기가 되게 꼬들꼬들하게 씹히고 진한 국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생강 말고 근데 식초도 있고 다른 것도 있긴 있더라. 고추장 같은 것도 있고. 다른 거 퍼와볼까?
식초가 없다 생각했는데.
여기다가 식초를 담을까?
아니, 다른 거.
팥만두 드셔보셨어요? 만두 껍데기 안에
위에는 계란 노른자 같아.
팥이 들었는데 와, 이거 뭐랄까,
만두, 만두 앙금? 아, 이거.
붕어빵의 색다른 버전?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아이스크림 넣어도 되겠다.
믹스가 이렇게 나올 줄 알았으면 이거 안 먹고 그냥 고기만 있는 거 먹을 걸.
그냥 색다른 맛이다.
이거 괜찮고 이건 답답하다.
이게 버터인가 보다. 오늘 처음 먹어보는 거 투성이었어.
근데 좀 괜찮아 보이는 것만 골라서.
그러니까 완전 무리수는 아니었지.
그거 소롱포는 생강을 고추 그거 다대기랑 식초랑 같이 해야 맛있는 것 같아. 한국 가서도 만두 먹을 때 생강 그렇게 다져 먹으면
Thank you. 오늘 야시장에서 뭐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저녁을 안 먹긴 했는데 이것저것 먹다 보니 이제 마지막 로띠 마지막일까?
처음에 배 안 차다가 이제 어 뭐야 이 수박 주스 왜 이렇게 싸? 아까 우리 60 주고 먹었다. 뜨거워?
하나도 안 뜨거워.
빵 어때?
생각만큼 바삭하진 않아.
직접 반죽하는 게 좋은데 누가 그거다. 반죽이 생명인데 그치?
약간 바나나의 시큼한 맛과 연유의 달콤한 맛?
그래 털면
귀엽다. 대파 인형.
잡아줘 잡아줘 잠깐 잔돈 받아야 돼.
어우, 뜨겁네.
谢谢. Hello.
공갈빵처럼 생겼다.
안에 뭐 넣던데 아까 고기랑 파.
이게 입구에 있는 건데요.
근데 이거 미슐랭 가이드 표시 아니야? 저거 보면 저희 어제
러이허제 야시장에 오면은 시작하는 데 딱 있거든요. 근데 전부 다 줄 서 있어요. 이게 얼마나 맛있길래.
화덕처럼 만들어가지고.
미슐랭 가이드에서 2020년, 21년 뭐 받았다 하네요. 저 벽에 붙인다.
그 유튜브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교병 해 먹을 때 저기 벽에다가 저렇게 화덕으로 해 먹는다던데 그런 방식으로 만드네.
찾아볼까?
한번 먹어보세요. 쫀득?
반죽 좋다. 바삭 쫀득인데
나 뭐 먹을 때 당신의 <laughs> 표정을 본다. 실패인지 아닌지.
우선 안에 내용물은 없이 반죽 이게 뜯는데 느낌 알겠지?
빵 자체는 훌륭하네.
안에 내용물은 모르겠고.
네, 빵은 매우 쫄깃쫄깃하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줄 서서 먹는구나.
근데 안에 고기 뜨거울 것 같은데.
좀 특이하긴 하네.
우선 여기 빵만 먹어봐.
아,
입에 다 넣어.
엄청 바삭한데 쫄깃하다.
조개탕을 안 먹고 이걸 먹기로 했는데 잘 선택했어?
응, 바삭 쫄깃. 짜잔. 라오허제 야시장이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저희가 그래도 대만에 처음 와보거든요. 중국말도 거의 몰라요. 하지만 빨리 좀 적응할 수 있는 게 이 구글맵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길 안내가 잘 되고 이 live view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AR로 나오는 화살표 따라 갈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있는데 길을 안 헤맬 수가 있더라고요. Good, good.
치킨이야?
직진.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러면은 전 세계 어디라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살표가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데 화살표를 따라 쭉 가면 됩니다.
어, 맞아.
우리의 버스가 오고 있다.
上车，上车。